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솔라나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있는 천사백이십칠 분이 입장을 하신 무료 카톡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료 카톡방에서는 이 간밤에 나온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의 시장의 이슈들 바로바로 핵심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물린 코인 진단 그리고 단타 추천 역시도 힘든 시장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코인들 실시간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바로바로 드리고, 지금 반등장이 조금씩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위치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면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상당히 많거든요. 힘든 시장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손실 줄여가시면서 이 다음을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께서 솔라나에 미래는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상당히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해소해 줄 수 있는 호재가 오늘 나왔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내용과 연결이 되어서 향후에 반등장이 왔을 때 솔라나의 상승에 보다 더 괜찮은 모습으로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지 핵심만 딱딱 간추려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 지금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솔라나의 개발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펀더멘탈 유지 중이다라고 하는데 개발자 지수만 놓고 보더라도 실제로 이전보다는 약간 빠지긴 했지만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공식적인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다. 아, 일단 솔라나 내부의 개발 활동은 상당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생태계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특히나 우리가 준비를 해봐야 되는 게 뭐냐 하면, 현재 이 솔라나 기반의 디앱들이 다른 경쟁자들과 비교를 했을 때 얼만큼 앞서 나가고 있는지 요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것만 다섯 개가 넘고요. 그것 말고도 많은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앞서 나가려는 준비가 보여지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디앱들이 굉장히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솔라나 입장에서는 그런 디앱들이 가지고 오는 이 transaction의 상승이 매우 긍정적인 선순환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문제가 있다면은 아무래도 기존의 개발자들은 계속해서 잘 다독이면서 함께 간다라고 칩시다. 근데 이 신규 개발자들 이거 어떻게 끌어올린지 이게 가장 큰 문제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기존 것만 계속하면은 보여버릴 테니까. 그런데 일단 긍정적인 활동 내역이 이 첫 번째로 신규를 끌고 올 수 있는 근거가 되어줄 수 있을 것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솔라나 기반의 이 신규 브이씨 펀드가 이 점 오억 달러 정도를 만든 거에서 아직도 절반 이상이 남아있다라고 합니다. 돈으로 끌고 오면 돼요. 그러면 솔라나 기반의 이 생태계는 자연스럽게 펀더멘털이 올라가면 올라가지 줄어들 가능성은 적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완전 안정화가 된다면 굳이 돈 쓰지 않고 꾸준하게 새롭게 들어오는 개발자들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 어, 야, 일단 가장 큰 악재라고 볼 수 있는 두 가지 내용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 요 부분만큼이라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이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러한 부분에 반응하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어, 야, 이거 좋네. 일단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라도 수익 실현을 위해서 움직여야겠다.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포인트들 실시간 변동사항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게 매매 진행하시는 거 하실 수 있을 텐데, 이게 아무래도 문제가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이유가 외신 뉴스가 보통이고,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봐야 되는 뉴스 같은 경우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모자라다 보니까 버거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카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나와야 되는 이 속보들, 그리고 이 호재가 뭐가 있는지, 공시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향후의 일정을 뭐가 봐야 되는지를 제가 바로바로 업로드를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이걸 바탕으로 블로그를 통해서 한번 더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자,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여기에 오셔서 어, 단타는 이렇게, 중장기는 이렇게 전략 짜시는데 비교적 편하게 이 시장을 저랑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면 잊지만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 월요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의 코인 메인프레임 칠 점 사 원에 목표 팔 원까지 수익률 팔 퍼센트 보자라고 오후 아홉 시에 안내 문자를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렵지 않게 팔 원 이상으로 돌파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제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메인프레임을 통해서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창출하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역시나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공시와 호재, 일정에 대해서 소개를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두고두고 보고 있다가 어 이게 괜찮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죠. 한마디로 단순한 감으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확실한 근거가 아래 깔려있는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다라는 것인데, 자, 그렇다라는 건 메인프레임 말고도 지금 근거 있는 종목들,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은 확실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 만큼 자, 이번에 메인프레임처럼 짧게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이 문자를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코인 시장 지금 계속해서 이제 안 좋은 방향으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근데 힘든 건 같이 힘든 건데 이거 그냥 두고만 보면 안 되거든요. 내 돈 소중한 만큼 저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곰곰이 고민을 해보면 저는 올바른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다시 올라갔을 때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을 것이고, 운이 좋다면 그러한 것들로 결국에 다시금 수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테니까요. 물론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될지 같이 근거 중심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조금 힘들다, 저랑 같이 대화를 좀 나눠보시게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제가 조금이라도 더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저랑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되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